삐침머리가 이 정도 되기까지는 사실은 맨 처음에 꽁지의 도움이 많았잖아요.
네, 네.
근데 삐침머리가 맨 처음엔 그렇게 대장이면서도 자기만 챙기고 이랬는데 요 변화하는 과정을 그린 계기랄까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삐침머리가 그 대장이었었잖아요.
네.
그쵸? 대장이었기 때문에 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삐침머리가 변했던 것은 예전에 대장이었기 때문에 한번 자기가 대장으로 불려졌기 때문에 그 이름값에 대한 책임을 느끼지 않았을까? 예.
아, 대장다워야 돼, 뭐 이런 거.
그래서 이렇게 예, 예. 그래서 구름이가 대장이라고 불렀을 때 너무 놀라죠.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예, 나를 대장으로 불러준다는 게 좋았고, 그런데 꽁지가 대장이라 불러줄 때 별로 내키지 않은 거 있죠.
그리고.
왠지 자기가 어떤 책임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그리고 실제로 꽁지가 약간 그렇게 비틀기도 했잖아요.
아, 예, 예, 맞아요.
까칠하게. <laughs>
그래서 싫었는데, 그래도 대장이 되고야 말죠. <laughs> 예,
저는 근데 그 까칠했던 꽁지도 결국은 나중에 이렇게 뭐랄까 따뜻한 서로 화합의 그런 장으로 이끌잖아요.
예. 음.
그런 걸 쓰실 때도 또 작가로서 뭔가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쵸. 꽁지는 처음으로 그 구덩이 밖에서 밖으로 나온 오리예요. 그쵸?
그러게요. 이미 나와서 야생이 된 거야.
그쵸.
그쵸?
야생이 됐죠.
응.
그런데 외로웠을 것 같아요. 아, 예.
아, 혼자서 이걸
꽁지에게는 외로움이 있었는데, 네. 그래서 친구들을 보니까 어쨌든 친구들하고 같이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꽁지는 또 얘는 가장 중요한 목표는 개울로 가는 거였어요.
개울로.
개울로. 근데 이 꽁지, 그 설정이 꽁지가 좀 겁이 많아요. 혼자는 갈 수 없는 거야. 겁이 많아서 친구랑 같이 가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친구들 같이 가기 위해서는 지가 뭔가 양보를 해야 되지 않았을까.
근데 꽁지는 계속 자기 도전하잖아요.
아, 예, 예, 네.
날 수 있어, 날아야 돼. 그러면서 연습도 하고, 대장한테도 삐침머리한테도 빨리 날아봐, 연습해봐 이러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아이들 속에서도 누군가가 먼저 뭔가를 제의하고 해보고 그걸 또 따르려고 하고 이런 게 그림이 그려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리들 세계도 그런 거를 관통하면서 쓸 수 있었던 게 선생님이 굉장히 관찰력 있게 아이들을 봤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음, 음.
선생님, 아까 우리 오리농장이어서 궁금한 게 있어요.
예, 예.
여기 책에 보면요, 오리 소리가 개깨 이렇게 나와요.
음, 음, 음.
저 같으면 깨깨 그냥 이랬거든요. 오리 울음소리가 다른가요?
그쵸. 암컷하고 수컷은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그러니까 일단 수컷은 몸놀림이 이렇게 느릿느릿 간다고 했잖아요.
네.
그 등치도 크고, 그러니까 수컷은 개, 개, 그렇게, 개, 개, 크게 이렇게 부르는데, 아, 예, 근데 그 암컷은 좀 꽥꽥 그 좀 톤이 좀 약간 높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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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꾀깨. <laughs> 진짜 오리 소리 같아요. <laughs> 우리가 흔히 쓰는 그냥 꾀꾀. 응.
그런 차이가 있어요.
아, 그게 암컷이에요.
예, 예.
아, 그러니까 글 쓰는 건 그런 것 같아요. 디테일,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라 이런 어떤 전문 용어가 있잖아요.
음,
오리를 쓰더라도 진짜 암컷과 수컷의 울음소리조차도 다르고 걸음도 다르고, 물론 뭐 다른 작가님이 다 그런 거 알고 쓰시겠지만 그래도 그런 걸 알고 이 책을 읽으면 아, 개깨기 그런 거였구나 그러면서 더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아, 전 그랬거든요. 야, 진짜 실감난다. 이 울음소리와 이 대화 이런 것들이. 그런데 선생님이 진짜 그 농장에서 오리들과 많이 봤고 생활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선생님은 이 책을 쓰시면서요, 삐침머리 대장, 뭐라 그럴까.
네. 네.
지금까지 그, 이제 많은 동화를 쓰셨고, 독자도 만났고, 그 작가로서의 바람이 있어요. 나는 이 책은 뭐 이러면서, 어떤 걸까요?
아이들한테 용기를 주는 책이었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실수는 한번 할 수가 있거든요. 실수를 할 수 있었는데 그 실수를 극복할 수 있는, 저는 이 단어를 참 좋아해요. 삐침머리가 자기가 대장이었던 사실이 왠지 부끄러워. 왜 그러냐면 자기는 버려졌기 때문에. 버려졌기 때문에 대장이라고 누가 자기를 기억해 주는 것도 싫은 거야. 그런데 꽁지가 그러죠. 버려졌더라도 구덩이 밖으로 나왔으면 돼. 그렇게 용기를 주거든요. 그래가지고는 아이들이 그 대목에서 내가 한번 실수했더라도 다시 하면 돼. 뭔가 그런 것을 좀 느꼈으면 참 좋겠다. 작가로서 그런 바람을 갖고 있어요.
충분히 느낄 것 같아요.
그럴까요?
아, 제가 이걸 맨 처음에는 이제 지방 강의 다니면서 건성 읽었을 때는 그냥 이렇게 비슷한 얘기인가 봐.
<laughs>
그런데 굉장히 집중해서 읽었을 때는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우리 아민이 <laughs> 아민이 생각이 났어요. 아민이가 혼자 컸거든요. 지금 이제 5학년인데 요즘 뭐 대부분 다 외아들이거나 외동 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꽁지처럼 아니면 삐침머리처럼 서로 합해서 나가는 그런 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 이 책을 꼭 아민이랑 함께 읽어야 되겠다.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읽으면서 이렇게 서로가 동료끼리 어울려가는 그런 부분을 좀 배웠으면 좋겠다.
네.
이런 생각을 제가 독자로서 느꼈거든요.
네.
그래서 선생님한테 오늘 사인 부탁했죠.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근데 선생님, 제가 또 이 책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김송순 작가님은 그동안 생태, 자연, 또 거기다가 이주민, 다문화 이렇게 참 굉장히 다양한 역사, 다양한 이야기를 썼고, 또 작년에 썼던 백호사냥 같은 경우는 굵직한 그 역사 속에서 더욱더 현장 취재까지 가시고 막 이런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왜 대부분 어떤 작가들 보면 한 분야로 간다 그럴까 그런 느낌이 꽤 들거든요. 저 어느 작가 그러면 이제 제 자랑 같지만, 아, 제 자랑 아닙니다. <laughs> 뭐 박경희 작가 그러면 탈북 뭐 이렇게 통일 이런 쪽으로 가는 그런 게 있잖아요.
<laughs>
근데 선생님은 주제와 소재가 굉장히 다양하고 버라이어티하다랄까?
네.
그런데 그런 건 어떤 의도나 뭐 그게 있을까요?
저는 그냥 가장 기본은 쓰고 싶은 이야기는 그 자연과 생명이 공존하는 그런 공간의 이야기를 쓰고 싶어요. 그래서 삐침머리 대장 같은 경우는 예, 제가 쓰고자 하는 이야기에 많이 이렇게 근접을 했어요. 그런데 또 살다 보면 어떤 이야기가 가슴에 닿죠. <laughs> 그래서 그럴 땐 또 다른 이야기 쓰고, 그래 여러 가지 이야기를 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다문화 이야기도 제가 많이 쓰고 싶었던 이야기예요. 그래서 다문화 이야기가 예, 반반고롭게 같은 경우는 다문화 이야기고, 좀 뭔가 약한 사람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 어린이들이 갖고 있는 아픔 같은 것을 좀 어른, 이게 동화 속에서 그 아이들한테 힘을 줄 수 있는 이야기, 그런 이야기를 이렇게 쓰고 싶습니다.
그런 말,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 듣고 나니까 그래서 구름이와 햇살이 같은 여기 이야기도 서사도 이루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예, 요 구름이와 햇살이 얘기도 조금 더 선생님 직접 들려주시겠어요?
<laughs> 네.
물론 책을 읽으면 다 알지만, 네.
아, 예. 그쵸. 구름이는 그 버려진 오리인데 걔는 몸이 이렇게 오랫동안 아픈 아이가 아니죠. 이렇게 아까 읽은 그 구절 속에서도 나오죠. 어떻게 털에 똥이 하나도 묻지 않았다. 막 그렇게 나오죠. 이게 다리가 부러진 거예요. 구름이는 다리가 부러져서 있는 걸 보고 움직이지를 못하고 그러니까요. 버려진 오리였던 거죠. 근데 그 아이에게는 알을 품고 있었던 거죠. 암컷이니까 알을 품고 있었던 오리라 알을 낳을 수가 있었고, 그 알에서 부화된 오리가 햇살이죠. 그 구름이와 그 햇살이 관계는 어떻게 생각하면 참 아프죠, 마음이. 아, 그쵸?
그렇죠. 오리들은 알만 낳아놓고 자기 새끼를 한 번도 품지 못하고 나가서 기계로 부화가 되고, 그러니까 구름이는 나는 내 알을 내가 한번 품어보고 싶어.
<laughs> 예. 아.
그러면서 그 열망이 이루어진 게 햇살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장면도 아이들은 진짜 몰랐을 거예요. 그렇게 오리는 알만 낳아놓고 나가서 부화되고 내가 낳아보고 싶고 이런 거 몰랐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을 선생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로 엮어줘서 이것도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네. 네. 예.
저는 여기 이 테마가 이게 긴 이야기로 이렇게 이어진 이야기지만 구름이 따로 햇살 따로 이렇게 해도 충분히 이야기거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선생님 쓰시면서도 그런 걸 혹시 염두에 뒀나요?
아, 그래도 테마가 달라도 또 이야기는 연결되는 거니까, 그쵸?
네.
예, 그래서 그 테마 제목을 각각 넣은 것은 그 등장인물을 좀 돋보이게 하고 싶어서 그렇게 했죠.
네, 지금까지 이제 삐침머리 대장 김송순 선생님이 어떻게 이 책을 내게 됐는가 얘기를 들었는데요. 참 놀라운 거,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낀 게, 책을 읽고 느낀 게 뭐였냐면요. 역시 작가는 상상으로 모든 글을 쓴다 그러지만 그 밑에 경험이 깔리지 않으면 리얼리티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삐침머리가 또 여기에 나오는 아이들에게 주는 메시지도 강하고 아까 선생님이 낭독해 줬던 것처럼 그런 부분과 함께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이 북토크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알기로 나도 동화 써보고 싶어 이런 분들도 꽤 <laughs> 계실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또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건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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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은 왜 글 쓰는 작가들은 잠깐 자기만의 루틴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강의 없는 날은 오전에 아무것도 안 하고 점심시간까지는 꼬박 앉아서 쓴다 뭐 이런 게 있는데 선생님은 어떠세요?
예. 그쵸. 그 엉덩이 힘으로 쓴다는 말이 진짜 맞아요. 그쵸?
글은 엉덩이랑.
그래서 네, 저도 오랫동안 앉아 있어요.
예.
오랫동안 앉아 있는데 그 오랜 시간 다 쓰는 건 아니죠. 좀 놀면 쉬면 쓰는데, 아, 예, 그쵸.
사실은 뭐 검색도 공부죠.
맞아, 맞아.
<laughs> 네.
그런데 오래 앉아 있다 보면 문득 그 스쳐가는 <laughs> 생각이 있죠. 그러면 그 생각을 이제 글로 옮기기 위해서 또 열심히 쓰고, 예, 그러죠. 예, 예.
어떤 작가님은 일단 초고를 그냥 초고속으로 써놓고 그 다음에 태고를 아주 느릿느릿하게 가는다 이런 건데 작가님은 어떠세요?
음. 아, 예. 저는 천천히 써요, 글을. 예, 천천히 써서 초고도 천천히 쓰고요.
그러면 어제 써놓은 거 오늘 다시 한번 보고 또 거기서 수정하면서 그 다음 이렇게 가는 형인가요?
아, 아니, 그런 것은 이렇게 이야기가 막 진행이 될 때는 그러지 않죠. 하지만은 이야기가 잘 진행이 되지 않을 때는 그렇죠. 돌아갔다 오고 돌아갔다 오고 막 그러는데 이야기가 이제 중간 이상 될 때, 그러니까 그렇더라고요. 원고지 100매까지 쓰면 거의 다 썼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100매까지 쓰면 그 다음부터는 쉬워지더라고요. 그래서 100매까지 쓰기가 좀 지루하고 힘든데 일단 100매를 넘어서면 300매 금방 가게 되고 막 그러니까 예.
<laughs> 오, 저 진짜요?
<laughs> 아, 이야기가 어느 정도 이제 100매까지는 이야기가 이렇게 집이 어느 정도 이렇게 만들어졌죠.
<laughs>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서사가 서사를 물고 간다 뭐 이런 얘기겠죠.
네, 네. 막 그러면 뭐 주인공이 이야기를 끌고 간다 막 그런 말이 있죠.
예. 네, 그런 얘기가. 네.
<laughs> 예, 예.
그러면 그거와 함께 선생님, 왜 우리 글을 쓰면서 나의 내 삶의 모토랄까? 뭐 이런 명언이랄까?
음.
뭐 이런 거를 하나 갖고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너무 급작스러운 질문이었나?
아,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죠. 예, 제가 이제 동화를 쓰면서 동화를 처음 열심히 쓰기, 이렇게 본격적으로 쓰기 전에는 많은 책들을 읽었죠.
네.
많은 책들을 읽었는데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 책, 저는 검은 여우라는 책이 저한테는 굉장히
우리나라 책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요.
그렇죠?
미국 작가가 쓴 건데 베치 바이어스라는 작가가 1968년도에 출간한 책이에요.
네.
근데 그 책은 어떤 거냐면 한 소년이 여름에 검은 여우를 만나면서 이제 생명이란 것도 느끼고 또 그 아이가 성장하는 이야기인데, 거기에서 바로 자연과 생명이 공존하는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저는 아직도 그 검은 여우를 떠올리면서 다음 작품 어떤 걸 써야 될 것인가 항상 그렇게 고민을 해요. 그래서 자연과 생명이 공존하는 이야기. <laughs> 오늘 여러 번 강조하네요.
<laughs> 제가 선생님 학교에 강의 나가면 선생님도 그런 질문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작가님이 쓴 책 중에 어떤 게 제일 재밌어요?
<laughs> 네. 네. 네.
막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laughs> 예.
그럴 때 뭐라고 대답하세요?
그쵸. 지금은 이제 제가 삐침머리 대장이라고 이제 말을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자식 같죠, 작품은. 그쵸.
네, 자식이죠.
예, 누구 어쩌다고 말하기가 힘드네요. <laughs> 다 사랑하니까.
<laughs> 요 그림이요. 저 맨 처음에 이 책을 읽기 전에 요 그림을 보고요.
<laughs>
어머, 이거 나 인형으로 만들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책은 글도 너무 좋지만 이렇게 끼끼 이런 게 진짜 살아있어요. 오리가. 그래, 살아있고 이 숲이라든가 이 너구리죠.
예, 이것은 검둥이.
네. 검둥이야.
예.
아까 눈 있는 거, 너구리, 무서운 너구리 이런 걸 보면서 그림이 너무 현실, 뭐랄까 생생하면서 이렇게 생동감이 있고, 그래서 글과 함께 물론 고학년도 읽어도 좋고요.
예, 맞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사실은 이건 부모님들이 읽어도 나는 어땠는가? 나는 어떻게 살았지? 이런 생각도 사실 하게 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저 검둥이 이야기를 좀 해도 될까요?
네네. 아, 좋죠.
<laughs>
저 검둥이는요. 근데 선생님, 저기 이렇게 살아있는 오리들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니, 검둥이는 그 실제 모델이에요. 검둥이가 저희 집이 농장을 할 때 그 진돗개 한 마리가 있었어요.
아, 그래요?
이름이 갑돌이에요.
어,
갑돌인데 그 애는 그 아기 때부터 이렇게 키웠는데 오리를 물으면 안 된다는 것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인 아이예요. 그래서 오리 농장에 데리고 들어가도 막 절대로 오리를 해치고 막 그런지 않고, 근데 그 아이는 진짜 사냥을 잘했어요. 밤에 이렇게 농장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너구리 막 그런 오수리 그런 애들 다 잡고 막 엄청 힘이 센 아이였거든요. 갑돌이라는 아이가. 그래서 저는 이 글을 쓰면서 삐침머리 대장을 쓰면서 이 검둥이에 대해서 나름 마음속으로 엄청 애정이 갔어요.
음.
그 애가 많이 그립고, 그 아이를 저희 남편이 이제 농장을 그만두면서 다른 집에 맡기고 왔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저희는 아파트 살으니까 데리고 올 수 없었는데 그 아이가 항상 궁금하고, 근데 이제 저희 남편도 그 아이 소식을 묻지 않아요. 왠지 그 아이가 이제 나이가 먹어서 죽었을지도 모른다. 근데 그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싶지가 않는 거예요.
아, 알 것 같아요.
<laughs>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응, 예. 뭔 말인지 이해가 팍 되네요.
<laughs> 예.
이제 글 작가님들이 이제 그림이 완성되고 이제 그 글 속에 있던 뭔가 장면들이 그림화되는 걸 되게 신기하시더라고요. 이제 그림 보시면서 가장 뭐 마음에 드셨거나 뭐 이야기하고 싶은 장면이 있으면 한번 보여주시고 그 이야기 해주시면.
저는 여기서 가장 <laughs> 마음에 들었던 장면이에요. 예. 꽁지하고 햇살이가 날아오르죠. 예, 저는 이 부분에서 너무 기뻤어요.
<laughs>
그 꿈을 이룬다는 거 참 좋죠. <laughs> 예.
그리고 날릴 수 있다는 거, 난다는 거.
네, 그림도 참 예쁘고 그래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장면입니다.
조류 독감이 막 퍼지고 하면은 또 많은 오리들이나 닭들이 죽임을 당하잖아요.
살처분.
근데 아이들은 이런 것도 궁금해할 것 같아요. 왜 사람은 아프면 치료를 하는데 얘네들도 다 살아있는 생명체들인데 그렇게 얘네 병들고 아프다고 해서 갖다 버리는지 그런 질문을 받으면 작가님 뭐라고 답을 해주면 좋을까요?
그쵸. 참 살처분하는 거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마음이 아프죠. 그런데 전염될까 봐서, 그쵸? 예, 조류독감이 워낙 전염성이 강하니까 전염될까 봐서 그렇게 살처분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엄청 아파요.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쁜 오리들이 그렇게 죽는 것도 막 흙이 다 묻잖아요.
그러니까 그 조류독감 때 가장 안타까운 게 몇 미터에서 걸리면 그 주변에서 다 같이 살처분을 하는 거 있죠.
우리 오리는 아직 말짱해도 그게 제일 아픈 것 같아요.
건강한데, 예, 건강한데도 그런, 예, 그쵸. 그 농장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참 마음이 아프죠. 이렇게 예쁜 애들을 다 묻어야 된다니까, 그게. 그리고 또 나라에서 또 그렇게 하라고 또 그렇게 하니까.
그래서 작가님이 그 내용을 깡통집에 쓰셨죠?
예. 예, 아빠의 깡통집.
<laughs>
<laughs> 예.
네. 아마 직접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런 장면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런 쪽에 계속 관심을 갖고 쓰신 것 같아요. 삐침머리 대장 김송순 선생님의 얘기를 다시 한번 요약하자면요. 깊은 밤 삐침머리가요. 지금까지 선생님이 쭉 설명해왔던 산 아래 구덩이에 버려진 채 깨어나지 못하죠. 근데 먼저 나온 꽁지가 야생으로 살면서 그 힘을 삐침머리에게 또 너도 그렇게 살아야 돼 이걸 보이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대를 잇듯이 버려진 오리들이 함께 꾸려가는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는 우리 현대 경쟁사회를 살아가는 어른들이나 이제 그 어른들이 책임질 아이들이나 같이 읽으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서사들이 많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삐침머리 대장, 우리 가족, 우리 학교의 책으로 선정해서 함께 읽어보면 어떨까요? 오늘 김송순 선생님 저 멀리 청주에서까지 오셔가지고 이 책을 어떻게 내게 되셨는지 실질적인 생생한 이야기 들려줘서 고맙습니다. 혹시 제가 진행을 잘 <laughs> 못해서 못하신 말이 있을까요?
아니요, 충분히 다 했습니다.
<laughs> 아니, 더 하고 싶은 얘기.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네, 그럼 여기서 김송순 선생님의 삐침머리 대장, 북토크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선생님 인사하세요.
감사합니다.